전세 시세 하락으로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기 힘든 상황에 빠지는 역전세 현상이 대구에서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역 아파트 열 곳 가운데 여덟 곳은 이 년 전보다 전세값이 떨어졌는데요. 빚을 내 보증금 차액을 돌려주거나 아예 집을 내놓는 주인들도 있고 원룸이나 빌라 주인들에게 월세 전환 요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집중 취재 T타임 박정 기자가 전세 시장 실태를 짚어봤습니다.
대구에 사는 A씨는 최근까지 전세를 놨던 이곳 수성구 아파트를 처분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가까이 떨어진 전세 보증금을 세입자에게 내줄 형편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임대인은 전세 가격이 급락해 직접 이사 오는 방안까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임대인이 전세 반환을 제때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금을 반환을 못해서 급매로 매물을 내놓아서 그 급매물이 그 매도가 되면서 그 해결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달서구의 또 다른 아파트 임대인 B씨. 하락한 전세값 팔천만 원을 돌려줄 여력이 안 돼 매달 삼십만 원씩 오히려 세입자에게 주고 있습니다.
임대인들은 분위기가 상당히 네. 안 좋죠. 가격이 많이 내려가니까 다른 거 자기 있는 집을 담보해서라도 다 그거 하고.
빌라나 원룸촌은 사정이 더 나쁩니다. 전세 불안 심리가 커지면서 월세 물건을 찾는 세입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고 월세로 바꿔줄 수 있는지 관련 문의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있잖아요. 학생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뭐 불안해가지고 하는데 지금 전세에 있는 애들 불안해요. 아무 문제 없는데도.
올 들어 대구에서 전세 거래된 아파트 가운데 이 년 전보다 전세값이 떨어진 곳은 전체의 팔십칠 퍼센트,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임대차법 시행 이후 전국적으로 전세값이 치솟았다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집값 낙폭이 더 큰 대구 사정은 훨씬 더 나쁜 상황입니다. 여기에다 주택 수요가 많거나 선호도가 높은 신축 아파트에서도 역전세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보증금 반환을 둘러싼 집주인과 세입자 간 분쟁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는 입주 물량 증가, 월세 전환 등으로 수급 불균형이 발생하면서 전셋값이 크게 내렸습니다. 하반기에도 이만여 가구의 아파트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 현재 역전세 상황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속 전셋값 약세가 지속되면서 최고점대 계약한 전세 물량들의 계약 시한이 속속 다가오고 있어 역전세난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 박정희입니다.